경남 사천 산지직송 단호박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경남 사천 산지직송 단호박 판매합니다. 구 점 오 킬로그램 단호박 십에서 십이 과 상품입니다. 단호박은 비타민 B와 비타민 C가 풍부하여 몸의 원기를 돋우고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며 식이섬유도 많아 소화를 도와 배변을 원활하게 합니다. 특히 베타카로틴 함량이 높은데 단호박 백 그램 당 성인 하루 권장량의 비타민 A를 섭취할 수 있으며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성분은 성인병 예방과 피부노화 예방, 피로회복 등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. 구 점 오 킬로그램 단호박 십에서 십이 과 판매가격 삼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경남 사천 산지직송 단호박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